조건을 만족하도록 여학생 세 명하고 남학생 두 명에게 남김없이 나누어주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고 돼 있네요. 자, 같은 종류끼리는 구별하지 않고요. 자, 지금 여학생이 각각 받는 연필의 개수는 서로 같고 남학생이 받는 볼펜의 개수도 서로 같다고 했습니다. 그런데 여학생은 연필 한 자루, 남학생은 볼펜 한 자루 이상 받고요. 여학생은 볼펜을 못 받을 수도 있다고 돼 있죠. 남학생은 연필을 못 받을 수도 있다. 어, 그럼 일단 여학생을 세 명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이제 써놓고요. 남학생은 두 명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한번 어, 써놓 볼게요. 자, 그런데 어, 일단은 여학생의 연필이 받는 개수가 서로 같다 그랬잖아요. 최소한 한 자루씩은 받아야 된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한 자루씩 주게 되면 이때 남는 연필은 네 자루가 되겠죠. 그리고 남학생 같은 경우에도 볼펜을 한 자루 이상 받는다고 돼 있으니까 하나씩 주게 되면 볼펜이 두 자루가 남게 됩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여학생은 두 자루씩 받을 수도 있겠죠. 연필을. 그럼 이때는 한 자루가 남고요. 남학생이 볼펜을 두 자루씩 받게 되면 이때는 안 남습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 여기서 여학생이 그 연필을 이렇게 어, 한 자루씩 받았을 때는 이 연필 네 자루를 남학생이 나눠서 받겠죠? 그죠? 그럼 요거 둘이 합쳐서 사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이 에이치 사가 돼요. 그죠? 그 다음에 남학생이 볼펜을 한 자루씩 받아서 이제 두 자루가 남게 되면 요거를 여학생 세 명이서 나누어 갖는 경우니까 요건 삼 에이치 이가 되겠죠. 자, 그리고 어, 여학생이 연필을 두 자루씩 받았을 때 이 한 자루를 남학생 두 명이서 어, 받는 경우의 수는 두 가지가 됩니다. 그리고 남학생이 볼펜을 두 개를 나눠 가졌을 때는 이제 안 남잖아요. 이때는 남지 않기 때문에 이걸 여학생들이 나눠서 갖는 경우의 수는 한 가지거든요. 요렇게 이제 나오게 됩니다. 그쵸? 자, 그럼 전체 경우의 수를 이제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여학생이 볼펜을 요렇게 한 자루씩 받았을 때, 한 자루씩 받았을 때 아까 이 에이치 사였잖아요. 이때는, 이때는 그 남학생이, 그죠? 남학생이 연필을 나머지 네 자루를 받는 게 이 에이치 사였고, 그럼 이 상태에서 어떤 경우가 있을 수 있냐면 어, 남학생이 한 자루씩 볼펜을 받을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두 자루씩 볼펜을 받을 수도 있겠죠. 그죠? 케이스가 다시 한번 여학생이 연필을 이렇게 한 자루씩 받았을 때 이 네 자루를 남학생 둘이서 나눠 갖는 경우의 수가 이 에이치 사잖아요. 그러면 이제 이때는 이제 남학생이 볼펜을 한 자루씩 받을 수도 있고 두 자루씩 받을 수도 있죠. 그럼 요 두 개를 이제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더해줘야 돼요. 이렇게.
자, 삼 에이치 이 같은 경우에는 사 씨 이니까 육이겠죠? 자, 이 에이치 사는 오 씨 사입니다. 그러면 오 곱하기 칠이 돼서 삼십오가 돼요. 자, 그리고 여학생이 요렇게 두 자루씩 받았을 때는 남학생이, 어, 연필 한 자루를 요렇게 바-, 나눠 갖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였냐면 두 가지였는데, 이때도 마찬가지로 여학생이 두 자루씩 요렇게 이제 갖게 되면 남학생이 그 볼펜을, 어, 나눠 갖는 경우의 수가 요렇게 이제 두 가지 케이스가 존재하게 되고, 여기도 육 더하기 일이 되겠죠. 그럼 여기는 이 곱하기 칠이 돼서 십사가 돼요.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전체 경우의 수는 삼십오 더하기 십사가 돼서 사십구가 어, 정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